ဟယ်လိုအညာစယ်ယောဒီဒီကမှာကျွန်တော် bus car စီးတာလေးတက်စင်စီးတဲ့ခါမှာတော့ねအသုံးနှုံးလေးတွေကိုလည်လာကြည့်မယ်နော်အရင်ဆုံးဒီ bus car ကအာဒီ bus car ကဖဲကိုသွားလေဟုတ်ပြီနော်ဒီဒီ bus car ကဖဲကိုသွားလေ A bus 어디로가요? A bus 어디로가요?예,알릉리ပြော면봐နော် ਔ နောက်တစ်ခုကတော့ဒီ마얍ပ이바ဒီ마얍ပ이바서인여기서세워주세요 여기서 세워 주세요. 여기서 세워 주세요. 돌로 디마 옆에 봐. 가보에나. 아, 나르카자 바스카. 그리고 바스카 드가 뿜비 바 봐서요. 버스문 열어 주세요. 버스문 열어 주세요. 버스문 열어 주세요. 얼럿이 됀메 보노. 게나 두쿠아 자러 제로 반마서 바스카가 블라오 레. 바스카 가 블라오 레서인 버스 요금. 나모 버스 비. 어려, 타시 수는 타시 비 비리 했나 보노. 타시 비 얼마예요? 버스 비 얼마예요? 다시 가블라우래서 타시 비 얼마예요? 아무래 버스 가가블라우래서인 버스 버스 비라고 버스 요금 요금네래다고 해요. 너 버스 요금 버스 요금 얼마예요? 버스 요금 얼마예요? 네 알려리다고 해보노. 게 합이 나를 구하자로 바아 아무래서로 음. 바스카 마소에는 제로 낙선 토대가 베이레 베젤라말레, 낙선 토대가 번호. 마지막 버스 는 언제예요? 마지막 버스는 언제예요? 가서 낙선 토대 바스카가 베베첼레 베젤라말레의 알루미늄 베라말레의 언제예요? 예 앞에 나트가맛시되래서로 제로 아제넘남디 비오메버노 베이첼리마레베이첼리아레나소 시간이면 남바디구그마 소인 제로 어 30에 할라봐똥바스가 남바 동가배이첼리마레소에 30번 버스는 언제 도착해요? 30번 버스는 언제 도착해요? 네, 알미루야바 โอเคครับพี่นะส่วน in bus car ซี่ดาเนี่ยปัดเสร็จပြီးတော့มาน้าเลตบออกไปလို့ထင်ပါပဲရှင့်โอเคနောက်တစ်ပီယိုဖိုင်มาထပ်ပြီးတော့တွေ့ပါမယ်အညာ